요즘 날씨가 정말 덥죠? 찜통 같은 더위 속에서 에어컨 사용을 피할 수 없다면 슬기로운 에어컨 사용 꿀팁을 소개해드릴게요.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추고 싶다면 에어컨 사용 전후에 환기를 시켜서 더운 공기를 빠르게 내보내는 게 좋아요. 누진세 부담을 덜기 위해서 적정 온도를 지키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. 여름철 실내 적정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라고 해요. 희망 온도를 일 도 올리면 전기세를 십 퍼센트 정도 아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정도면 절약할 만하죠? 에어컨을 처음 켰을 때는 바람을 강풍으로 하는 게 더 좋아요. 그 다음 약풍으로 천천히 낮춰주시면 돼요. 에어컨을 켜고 실내 온도를 빠르게 낮추고 싶다면 바람 방향을 위쪽으로 조절해주세요. 공기순환을 보면 찬 공기는 가라앉고 상대적으로 뜨거운 공기는 위로 뜨기 때문에 위쪽으로 바람 방향을 조절하면 뜨거운 공기를 좀 더 빠르게 식힐 수 있어요. 에어컨을 틀면 자연스럽게 선풍기는 끄게 되죠? 선풍기를 에어컨과 마주보게 틀면 에어컨에서 나오는 찬바람이 빠르게 순환돼서 실내 온도도 더 빠르게 낮출 수 있고요. 제습 효과까지 일석이조예요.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빛이나 열이 실내 온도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사실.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치면 일사량을 줄여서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에어컨을 관리한다고 하면 필터 청소를 가장 먼저 떠올리는데요. 에어컨 관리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이 바로 실외기 관리예요. 실외기 관리는 전기세와 직결된 핵심 포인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실외기가 과열되면 에어컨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실외기 위치는 실외보단 실내가 좋지만 어쩔 수 없이 외부에 두어야 한다면 최대한 그늘진 곳에서 전용 커버를 씌워서 온도를 낮춰주는 게 좋아요. 또 실외기실이 따로 있는 경우 이곳을 창고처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실외기를 물건으로 막아놓으면 냉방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특히 실외기 전면은 꼭 오픈된 상태를 유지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에어컨 필터를 주기적으로 청소하듯이 실외기도 깨끗하게 관리해주는 거 꼭 잊지 마세요.